어림도 없다.
엄청 먼저요? 네, 하세요. 제가 님이 올린 거 보고 만약에 제 몫이 살짝이라도 들어와서 신고 버튼 바로 눌러버릴 거예요. 오, 됐다. 떨어지는 거 봐야 해. 안 떨어지네. 크린이 철갑옷. 아, 뭐? 어, 잠깐만. 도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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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. 오케이. 어, 드리프님 지켜야 해요. 안 돼. 어, 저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그린이만 살고 있어. 어, 대강님 분은요, 알아서 하시면 돼요. 오, 나 뭐해? 나 뭐? 그냥 다이아 먹으러 갑시다. 계속 오던데? 아, 불, 불, 아. 없죠? 어, 잠깐만. 어, 나 이거 어떻게 살았, 뭐야, 뭐야, 잠깐만. 아! 생각해보니까 님이 제 목소리를 편집을 하시잖아요. 이걸 제가 막 말해버리면 편집 힘들지 않을까? 아,